사격 국가대표 상비군 선수들이 전지훈련을 위해 오 년 연속 대구를 찾았습니다. 그만큼 대구국제사격장이 훈련 장소로 각광받고 있다는 얘기인데요. 인기에 힘입어 모든 종목을 한꺼번에 치를 수 있는 복합 경기장도 추진되고 있습니다. 권준범 기자가 대구국제사격장을 다녀왔습니다.
총끝에 온 정신을 집중합니다. 주황색 표적이 쏜살같이 날아오르고 이내 산산이 조각납니다. 말 그대로 백발백중. 이들은 우리나라 사격 국가대표 상비군들입니다.
여기가 좀 뭐라 해야 돼, 산이 바로 뒤에 있다 보니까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라고 해야 될까?
사격 국가대표 상비군이 전지훈련을 위해 대구를 찾은 건 횟수로 벌써 오 년째. 매년 오십여 명의 선수단이 한 달가량을 머물렀습니다.
작년에 뭐 아시아 공기총 선수권대회도 뭐 개최할 만큼 뭐 국제적 수준으로 충분히 갖춰져 있고, 거기에 항상 이제 뭐 안전이나 관리나 이 시스템이 잘 돼 있어가지고.
지난 이천팔 년 문을 연 대구 국제사격장은 단위 종목별로 국제경기가 가능한 시설을 갖췄습니다. 코로나 이전인 이천십구 년에만 전국에서 백십칠 팀, 이천삼백 명이 넘는 선수들이 이곳에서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.
전문 사격 선수들이 한 십팔 개 팀이 와서 현재 전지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관광 사격과 전문 사격이 동시에 복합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
대구시는 국제사격장 유휴공간에 복합 결선 경기장을 조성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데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국내 사격 메카인 창원시의 위상도 뛰어넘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티비씨 권준범입니다.